안녕하세요. 아로탐입니다. 오늘은 저주받은 인형과 정기흡수 그리고 아드레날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스트라이커의 관점에서 이야기해볼 생각이고요. 늘 그렇듯 제 이야기가 정답은 아닙니다. 또한 밸런스에 대해 뭐가 더 좋고 나쁘다라고 하기보단 어떤 상황에서 어떤 장단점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 장단점에 따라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찍는 영상이고, 덤으로 로스트아크에서 어떤 기준으로 세팅을 선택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떤 각인과 세팅도 모든 상황에 만능일 수는 없습니다. 수많은 시너지와 상황들이 존재하고 자신이 선호하는 플레이 방식이 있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PVP 세팅인 불굴각인과 인내 특성이 PVE에서는 쓸모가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일단 스트라이커의 고정 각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고정 각인은 백 어택을 가져가느냐 아니면 버리느냐에 따라 크게 두 가지가 되겠네요. 백 어택을 가져갈 경우 고정 각인은 원한 직업각인 기습의 대가 예리한 둔기 이렇게 네 가지가 됩니다. 나머지 한 자리에 저주받은 인형, 정기흡수, 아드레날린을 고민하게 되죠. 백 어택을 버릴 경우 고정각인은 원한 직업각인 돌격대장 또는 질량 증가 예리한 둔기 이렇게 되겠죠. 돌격대장이든 질량 증가든 신속을 1000 이상은 챙겨줘야 사용효율이 나오는 조건이 있습니다. 백 어택을 버리고 신속천을 챙긴다면 정기흡수가 필요없는 각인이기 때문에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물론 이후에 다른 선택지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효율이 가장 좋다고 알려진 각인을 기준으로 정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할 이야기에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Anyway, 앞에서 말씀드린 4개의 각인을 정하고 나면 나머지 한 자리가 남습니다. 그러면 고민을 하게 되죠. 첫 번째, 특지 저받으로 속도를 포기하고 딜에 몰빵할 거냐? 두 번째, 특지 정흡으로 딜을 좀 포기하고 속도를 챙길 거냐? 세 번째, 티특신 아드로 사전 작업을 가져가면서 적당한 속도와 딜을 챙길 거냐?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스트라이커는 황금 밸런스를 가지고 있어서 딱 취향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를 선택하면 다른 두 가지를 포기하는 만큼의 딜이 생깁니다. 뇌호격 1억씩 나옵니다. 두 번째를 선택하면 뇌호격이 7천 정도 뜨면서 좋은 속도를 가집니다. 세 번째를 선택하면 뇌호격이 8천 정도 뜨면서 정흡의 반 정도의 속도를 가져옵니다. 물론 귀찮은 사전 작업도 같이 생기죠. 이게 어떤 차이냐고 하면 첫 번째, 저받은 명쾌하죠. 이동속도가 느려져서 기믹 수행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패턴 피하는 게 어려워지고 백 어택 자리를 잡는 게 힘들겠죠. 또한 공격 속도가 느려져서 차징 속도나 스킬 속도가 느려져 명중률이 내려갑니다.
한마디로 빡세게 되어서 패턴을 예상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느린 속도와 엄청난 파괴력으로 설명이 되겠네요. 두 번째, 정흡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딜이 생각보다 아쉽죠. 하지만 이동속도를 챙김으로써 기믹 수행이나 패턴 회피가 매우 쉬워집니다. 물론 백 어택 자리 잡는 게 쉬워지고 공격 속도가 빨라지니 뇌호격 차징이나 스킬이 나가는 속도가 빨라져 명중률이 올라갑니다. 속도는 빠르지만 딜이 아쉬운 솜주먹이 돼버리죠. 세 번째, 아드는 설명이 좀 필요하네요. 일단 사전작업 아드 6stack을 쌓아야 치명타 버프가 발동됩니다. 하지만 치명타 버프가 발생되면 그만큼의 특성 치명을 신속으로 돌릴 수 있고 이 수치는 약 300에서 500 정도 됩니다. 또한 아드 버프 안에 데미지 증가도 있어 정흡과 저받의 중간 딜이 가능합니다. 속도 또한 500의 신속이면 정흡과 저받의 중간 정도 위치하죠. 하지만 아드만의 장점은 신속을 챙겨옴으로써 가질 수 있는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있습니다. 다른 직업에 비해 장점이 많은 만큼 단점도 많습니다. 중간의 딜과 중간의 속도, 약간의 쿨감, 그러나 번거로운 사전작업과 버프 유지. 말 그대로 사전작업과 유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른 부분이 다 무너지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잘 유지된다면 다른 각인의 장점을 쏙쏙 배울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이 세 가지를 모두 사용해 보았고 무엇보다 제가 금손이 아닌 평범한 사람의 컨트롤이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이야기하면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보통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할 때 각인을 선택할 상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솔풀. 두 번째, 드라이 파티. 세 번째, 숙련 파티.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솔풀. 별거 없습니다. 시너지 아무것도 없고요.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배템과 자기 자신의 손밖에 없죠. 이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각인 세팅이라고 하면 저는 신속을 챙긴 아드라고 하겠네요. 솔풀을 할 정도면 그 컨텐츠에 적당한 숙련도를 가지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아드 버프를 유지하면서 딜을 하고 패턴을 수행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킬 쿨감으로 돌발 상황에 대처하기도 더 쉬워질 겁니다. 두 번째, 드라이 파티. 트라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기믹과 패턴 파괴입니다. 사이버 유격이라고 불리는 전멸 기믹을 수행하고 그 기믹을 수행하기 위해 생존에 신경을 쓰는 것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역시 정흡 세팅이 제일 잘 어울립니다. 또한 딜적인 부분을 파티 시너지로 채워줄 수 있는 여지도 있죠. 세 번째, 숙련 파티. 숙련 파티에서 기믹과 패턴 파괴는 모두 기본 소양으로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딜이겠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딜을 해서 클리어하는 게 목적일 겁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기믹과 패턴은 내가 알아서 잘 해결할 수 있으니 딜이 가장 센 저받 세팅으로 가야겠죠.
게다가 갈망 서포트도 있고 속도 관련 파티 시너지를 챙겨줄 수도 있습니다. 앞에 설명을 들으시면 대충 감이 오셨겠지만 각인별 난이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가장 쉬운 것은 정흡입니다. 그리고 아드 저받순이라고 하겠네요. 상황에 따라 아드가 저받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기믹 수행이 많은 레이디인 비아키스나 아브렐슈드에서는 어쩔 수 없이 아드 버프가 끊기는 타이밍이 생기기 때문에 버프 유지에 신경을 쓰는 게 많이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받, 정흡과 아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정확하게 취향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난 한방 딜뽕을 보는 게 최고다 하시면 저주받은 인형으로 가시는 거고, 아니다 나는 적절한 역할 수행을 하는 게 좋다라고 하시면 정흡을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난 손이 바쁜 게 좋고 저받과 정흡의 장점을 모두 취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아드를 챙기시면 되겠죠. 한 발 나아가서 내가 저받으로 굴러다니면서 한 대 겨우 때릴 때 정흡을 채용해서 정확한 포지션을 잡고 두 대를 때릴 수 있다 하면 정흡이 저받보다 딜이 더 나올 수 있는 거고, 난 버프를 완벽하게 유지하면서 정흡이 두 대 때리는 타이밍에 같이 아드로 두 대 때릴 수 있어 라고 하면 역시 아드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난 손발이 잘 맞는 고정 공대가 있고 이 공대에서 모든 시너지를 몰아서 한방에 몰아치는 타이밍에 모든 걸 걸겠어 라고 하면 역시 저받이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이겠죠. 서로의 장단점이 물고 물리는 완벽한 밸런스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정확히 취향이죠. 제가 처음 저받을 사용할 때 그 딜뽕에 취해 헤어나올 수 없었고 try가 어려워 정흡을 갔을 때 미친 속도에 취해 행복했지만 뇌오격 데미지가 급격하게 줄어든 상황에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선택했던 아드레날린은 딜과 속도 모두 만족스러웠지만 버프를 유지하지 못하면 뜨는 흰글씨와 버프에 신경 쓰다가 딜도 못 넣고 기믹 수행도 못하는 상황에서 드는 자괴감이 있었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모두 사용해보았어도 어느 하나를 딱 선택할 수 없었어요. 각자가 가진 장점만큼 딱 그만큼의 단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은 자신의 취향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예전부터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핫할 저받과 정흡 그리고 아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아마도 고대 악세를 사용하면서 333331이 가능해지면서 아드는 일로 빠지게 되고 다시 정흡 대 저받 구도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결국은 취향 차이일 겁니다. 사실 오늘 이 주제를 고른 이유는 제발 싸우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네요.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으쌰으쌰 하자. 오늘의 한 줄 평. 남한테 취향 강요 말고 내 취향이나 잘 알아서 하자. 그럼 이만 도망.